지금부터 전라남도의회와 전남시군의회 인사운영
시군의회 의장님 여러분 반갑습니다. 새해 소망하시는 모든 일이 다 성취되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. 설 명절을 앞두고 참 바쁘신데 이렇게 목포까지 해서 내려주신 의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우리 의장님들이 적극적으로 또 응원해 주시고 협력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이제 저희가 의장들께서 이제 인사권 독립이 돼서 직접 인사하는 계기가 됐습니다. 그래서 집행부를 더 관리 감독할 수 있는 권한이 좀 커졌다. 표이고, 그래서 지금 아직은 이제 행안부에서 지금 이제 저는
예, 됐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어느 해보다도 뜻깊은 한 해인데 또 이렇게 드리고 앞으로 전남도와 시군의회가 협력을 통해서 더 활발하게.
인적교류, 교육 및 공동협력에 관한 사항 등입니다.
네. 네. 네, 하겠습니다. 하나, 둘. 주십시오.